어, 최초 발화 지점 서면 포토피아 베르빌 베르빌 아파트 옆 최초 불난 곳. 도대체 불이 어떻게 난 거야? 어, 여기서 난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난 것 같기도 하고. 쭉 타고 올라갔죠. 아, 여기 공간이 있네. 이 공간에서 불이 난 건데 서로 책임 안 지려고, 안 지려고 하겠지. 두 건물주는 서로 책임이 아니다고 하겠지. 오, 시, 이거 실외기가 있네. 실외기 이게 이것도 불이 잘 나는데. 일단 실외기도 불이 타가 있고. 아무튼 이렇습니다. 뭐 담배 꽁초 때문에 불이 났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. 어, 이 스폰지가 있네. 아, 외장재. 이 외장재잖아, 이거는. 녹아가지고. 자, 이거 서면 불이 나가지고.